목소리 하겠습니다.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입니다. 기대되시죠?
랍비여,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이십니다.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행하시는 이 표적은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.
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
사람이 늙으면 어찌 다시 날 수 있습니까? 한 번 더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태어난단 말씀입니까?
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너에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에 놀랍게 여기지 말라. 바람이 불매 너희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.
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?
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인데 이러한 것들도 알지 못하느냐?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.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네가 믿지 않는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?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나 예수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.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나 예수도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리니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.
네.
다시 난다니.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니. 십자가와 영생의 말씀은 도무지 알 수 없구나.
이후 니고데모는 신앙의 여정에서 점진적으로 변화되어 산헤드린에서 예수님을 옹호하고 예수님의 장례식까지 준비하는 멀리서 바라보는 신앙에서 제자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.